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칠월 이십오일 어, 수요일. 제가 오늘 아침 지금 출근길인데 어, 굉장히 up된 기분인데요. 왜냐? 오늘 방학을 하는 날이거든요. 사실 저는 내일부터 연수가 있기 때문에 놀지 못하지만 어쨌든 방학을 하는 날은 항상 기쁜 날이니까요. 학생들도 기쁘겠지만 교사도 굉장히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방학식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뭐 기분이 어떤지 뭐 요런 거 해가지고 어 이제 한 그래도 한 십오일, 이십일 정도 못 볼 거니까 어, 어떻게 지낼 건지 어, 이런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날씨도 좀 흐리고 우울하지만 기분만은 좋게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학교에서 만나요. 상 받으러 와네, 상 받으러 온 우리 태규. 빨리 들어가. 슬리퍼 신고 왔다며. 빨리 들어가.
국민 노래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쯤 되면 화장실이 제 아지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제 성적표를 들고 이제 아이들 종례를 해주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도 그냥 널브러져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일단 올라가 볼게요.
얘들아 안녕.
아,
아, 잘
이건 아니지. 어? 자, 일단 권장고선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에? 아, 일단은 너네가 또 읽어와야 내가 또 써줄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자, 우리 방과후 못 오고. 자, 지우 잘하게 박수 한번 쳐주고. 야, 영태, 영태는 며칠, 태규 며칠? 내일 모레. 영태. 자, 우리 부담임 선생님도 나오시고. <laughs> 삼 학년 이 반 즐거운 방학이 되시길 바라고. 개학식이 언젠 줄 알지? 이십 일! 예? 자, 야! 선생님 말죠. 선생님은 팔, 팔 일까지 연수다. 자, 그러니까 십육 일 날인데. 자, 갑시다.
차렷! 경례!
자, 책상 다 검사할 거야. 잠바도 다 가져가세요. 방학 때 뭐 하실 거예요? <laughs> 방학 때 뭐 할 거예요?
방학 때 놀아야죠.
연습해, 연습해야죠.
연습해야죠.
네. 그러면 잘 있어요. <laughs> 정말
방학 잘 보내세요.
사진.
방학을 했는데요.
네.
방학이 방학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학교를 매일 나오거든요.
저는 연습은 매일 가거든요. 몇, 며칠에 끝나시죠?
저는 팔월 육일까지 학교 나올 예정.
제가 이겼네요. 팔월 팔일까지.
아, 이런 거는 별로 이기고 싶지 않습니다만.
네.
네.
<laughs> 네네. 그 끝나고 엄마 만나러 가시겠네요.
네, 엄마 만나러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방학식이 끝났습니다. 저도 이제 퇴근을 하는데요. 짐을 좀 많이 싸가요. 혹시 학교 가서 일을, 학교 일을 또 가서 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이래저래 짐이 많아요. 컴퓨터도 가져가고 또 이 여름을 책임져준 아이스메이커 그리고 커피메이트 다, 가, 다 가져가요. 이제 방학이 됐으니까 어, 리라아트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음, 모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즐거운 여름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 너무 더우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럼 개학하고 또 학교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방학 잘 보내요.